21년 12월 2일 대림절 묵상입니다. 오늘은 잠먼 사장의 말씀을 현성난 집사님의 목소리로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잠먼 사장, 아들들아 아비의 흥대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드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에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일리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간을 내 머리에 두겠고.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내 아들아 들으라.내 말을 받으라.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내가 지혜로운 길을 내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다닐 때에 내 걸음이 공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흥계를 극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시미니라. 이내 길은 돋는 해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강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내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 부러진 말을 내 입에서 버리며 휘트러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 하라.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곱게 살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로나 우로나 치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의 묵상입니다. 주님의 자비로운 섭리가 우리가 지닌 병과 관련된 모든 것을 감싸셔서 우리가 완전한 어둠에 쌓여 주님에 대한 무지, 또한 우리 자신에 대한 무관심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를 그림자가 감쌀지라도 주님의 저항할 수 없는 빛의 능력, 주님의 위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옵소서. 그림자들이 저를 정복하고자 할때 저는 회복할 수 없는 어둠에 빠질 것입니다. 그 그림자를 물리치시어 저를 밝은 대낮 가운데 두옵소서.존던의 그리었습니다이 시간에는 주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스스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귀한 존재임을 특별한 존재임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주님 빛으로 오셨으니 어둠 가운데 있는 저희를 어둠의 그림자가 둘러싸고 있는 저희를 구원의 소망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